엘지가 삼 연패와 함께 사 위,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어, 여전히 칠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네.
자, 이대헌 선수와 함께 조상열, 신승민, 니콜슨, 벨랑겔이 나옵니다.
네.
이재도와 함께 정희재, 텔로, 양홍석, 구탕이 나옵니다.
네, 엘지도 마찬가지고요.
자, 한국가스공사 엘지의 경기 팁오프와 함께 시작했습니다. 이 경기 첫 공격이 어떻게 될지. 텔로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후에 자, 일단 첫 공격에서 적극적인 모습을 통해서 점수를 챙겨줬고 shot clock 사 초, 삼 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어, 좋았어요.
빙글 돌아서 왼손 레이업 득점 갑니다.
네.
하지만 구탕 안쪽 밀고 가다 빼줬어요. 정희재 외곽에서 쓰리 포 콜슨 두 명 갇혔어요.
어!
안쪽 넣어주고 조상열 pump fake 이후에 득점 성공.
어우, 좋았어요.
두 점 차. 스크린 받고 top에서 이재도 입니다.
네. 네.
양홍석 빠르게 넘겨줬어요. 그리고 구탕 속공 득점 마무리.
네, 패스.
맥스웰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reverse 레이업 림 안쪽에 떨어집니다.
어우, 네. 쪽으로 보면 이바라 선수를 조금 이용을 해야 되겠죠?
골밑 투입해줬고 바로 왼손으로 득...
네. 그렇죠.
스크린 활용. 벨랑겔 라인 안쪽 짧았어요. tip-in 득점.
오!
자, 이번에도 이바라 활용. top으로 전달. 양홍석 three four. 라인 안쪽 들어와서 던집니다.
네.
빨려 들어갑니다. 이재도 안쪽 이바라. 어, block shot 맥스웰. 부상 때문에 좀 힘든 상황이 있었잖아요.
네. 네.
자, 그런데 안쪽 넣어줬고 그대로 득점까지.
네.
한편 창원 엘지는 계속해서 골밑에서 이바라가 공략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득점 만들어줍니다. 자, 벨랑겔 안쪽 찢으면서 올라갑니다.
아우, 좋았어요.
어! 어렵게 넘겨줬어요. 양홍석 안쪽 넘겨주고 이바라 백보드 맞추며 득점.
네. 어, 골밑이 지금 안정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지금 박봉진 선수.
또 슬슬 흐름을 잡기 시작하면 엘지가 오늘 경기 쉽게 풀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도가
어, 좋았어요.
벨랑겔 mid-range jumper 림 안쪽에 떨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이어봤습니다. 빙글 돌아서 텔로 가볍게 득점 성공. 공사는 이 메이드하는 횟수를 늘려가야겠습니다.
네.
그러자 여기서 석 벨랑겔 라인 안쪽 도전 깔끔합니다. 맥스웰 스크린 잡고 안으로 돌진하기 시작합니다. 맥스웰 리버스 덩크.
네. 어, 해줘야 돼요. 네.
자, 그런데 외곽 또 열렸어요.
네.
이관희 석점!
아우, 좋았어요. 네.
를 투입한 엘지입니다. 골밑 투입 이대헌 바로 올라가며 득점 성공.
네.
이관희 크게 돌아서 안쪽 진입 레이업 득점 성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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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상대에게 강제로 이지선다를 부여했어요. 그러자 맥스웰이 골밑 공략에 성공합니다.
네.
세컨 찬스. 맥스웰 안으로 돌진 덩크 성공.
아우, 좋았어요. 네. 레인지 뱅크슛이 가능했었는데요.
그리고 골밑에서 이바라 one dribble 이후에 득점 성공. 그 점을 활용하면서 현재 두 자릿수 득점. 그리고 벨랑겔 floater 깔끔하군요. 올라가지 타다가 양홍석에게 이관희 안쪽 진입 멀어지면서 득점 성공.
어, 좋았어요. 아.
반대로 엘지 outnumber. 터치 패스 구탕 one hand 덩크.
아우!
시간 삼 초, 이 초. 맥스웰 멀리서 안 들어갔어요.
안 좋았어요.
엘지의 오 라운드 맞대결, 엘지의 공격과 함께 삼 쿼터 출발합니다. 엘지입니다. 코너에서 정희재 안쪽 파고들다 top으로 전달. 이재도 석점!
아우, 좋아요. 네.
다시 가져왔습니다. 상대 속이고 안쪽 들어와서 올라갑니다. 뱅크 shot 이재도. 리바운드 텔로.
네.
엘지 속공 outnumber 상황. 양홍석 속공 마무리.
네.
서 석점 안 들어갔어요. 세컨 찬스 안쪽 올려놓습니다.
네. 네.
맥스웰, 오, 안 들어갔어요.
오!
공격 리바운드 putback 득점 성공.
네.
이대헌 안으로 돌진합니다. 레이업 림 안쪽에 떨어뜨립니다.
네. 지역 방어는 외곽 슛이 몇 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런데 골 밑에서 이바라가 뚫어줍니다.
네.
맥스웰 그리고 김낙현 빠르게 올라가는데 오! And one이에요!
오! 어, 지금 뭐 사 쿼터 전까지 어, 열 점까지만 가면 어, 모르, 모르.
양홍석 안쪽 돌아 들어가면서 이바라에게 이바라 백보드 맞추며 득점!
네.
입니다.
네.
신승민 pump fake 자유투라인 점퍼 뱅크 shot 성공.
네.
이바라 맥스웰 손질 안 들어갔어요. 식으로 이어졌고요.
네. 네.
두 개 모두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Shot clock 오 초, 사 초 결정해야 되는 시간.
아! 삼십 분 이하로 좀 게임을 뛰어야지 조금 낫거든요. 아, 이게 안 들어갔네요.
어하, 그런데 추가 자유투가 안 들어갑니다.
득점이 좋은 선수들이잖아요.
빠르게 넘겨줬고 코너에서 발사 쓰리 포인트.
네. 아, 그렇죠.
자, 다시 맥스웰이 공을 뺏어냈어요. 그리고 직접 득점까지 갑니다.
네. 네.
그리고 공 없는 위치에서 반칙 선언. 이 구째는 들어갑니다.
네.
선수는 이대헌 선수가 맡고 있습니다. 구탕 안으로 들어와서 깔끔합니다.
네. 아이고.
Block shot 맥스웰 다시 한번 수비 성공.
오!
직접 갑니다. 스텝 밟고 속공 득점 마무리.
네. 또 파울이 됐네요.
이러면 구탕 선수도 개인 반칙 네 개째입니다.
네, 자유투.
빼줍니다. 텔로 바로 못 넘겨줬어요. 안쪽에서 이어받는 구탕의 득점!
네.
점이겠습니다.
지금 한국가스공사는 요 멤버가 오펜스도 돼요.
쿼터 흐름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지 사, 한국가스공사 사 쿼터 첫 공격 림 안쪽에 떨어뜨립니다.
네.
어필해보지만 반칙 선언되지 않았고 엘지의 속공 양홍석 속공!
네. 네.
앞서서 반칙으로 얻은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시키는 양홍석입니다.
네. 네, 양호.
다시 텔로 밀고 들어갑니다. 안쪽에서 다시 이대헌에게 이대헌의 오픈 찬스 쓰리 포인트!
네. 아!
자, 안으로 진입 다시 넘겨줍니다. 텔로의 베이스라인 점퍼 깔끔합니다.
네, 좋았어요.
조금씩 간격 유지하고 있는 엘지입니다. 자, 골 밑에서 이대헌 잡아주고 백보드 맞추며 득점.
네.
돌진 준비 이관희 풀업 점퍼 깔끔하군요.
아, 좋았어요. 크게 못 도망가도 뭐 유지만 한다면. 오!
벨랑겔 리치 이동 쓰리 포인트!
네.
어떤 모습을 또 보여주게 될지. 작전 타임 이후 한국가스공사 공격 맥스웰!
어우, 슛 던졌어요. 야, 그래서 패스예요, 아마 또.
구탕 이관희에게 이관희 석점 꽂혔어요.
네, 그렇죠. 네. 아우!
오 초, 사 초 김낙현 안쪽을 찍고 갑니다. 레이업 림 안쪽에 맥스웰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네.
이관희, 어, 맥스웰 스틸 성공!
아우! 네.
그리고 여기서 반칙이 물렸어요. 자유투 일곱 개 중에 두 개만 성공.
그 뭐, 네, 들어갔어요.
여덟 번째는 들어가는군요. 자, 스틸 시도 구탕 버텨냈습니다. 넘겨주고 테일러 이겨내면서 득점까지.
네.
네, 잡자마자 안으로 비비고 갑니다. 김낙현이 이어받고 외곽에서 쓰리 포인트 와서 함께 움직입니다.
아우, 들어갔어요.
구탕 안쪽 돌파 시도 레이업 득점 성공.
네.
네. 게임 clock은 오십일 초.
아, 네.
김낙현 또 꽂았어요.
아!
빙글 돌아서 빼줍니다. 이관희 어렵게 올라가는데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양홍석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관희 안쪽 들어가면서 몸 붙입니다. 안쪽에서 구탕이 잘라 들어가면 득점.
네.
팀의 경기가 끝납니다. 팔십칠 대 팔십.